전국에서 댄스를 하는 매니아 고수 여러분, 저는 지금 통합 리듬짝, 아니 리듬 댄스 저작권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자 방송을 합니다. 춤은 세계적으로 아무나 추면 되는 건데 저작권이 있는 겁니까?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저작권이 있어서 춤을 못 춰요. 대전에 있는 장고시 통합작, 그 춤을 만들었으니 저작권료를 내야 되나요? 허락을 받고 춰야 됩니까? 또 대전의 통합발 정준혁 씨, 이 리듬짝을 허락을 받고 이 정준혁 원장님한테 허락을 받고 쳐야 됩니까? 저작권료가 꼭 내야지만 이 춤을 출 수 있습니까? 춤은 외국 문화라 이 춤은 아무나 추면 되는 겁니다. 천봉이도 발바닥을 이렇게 그려서 올렸습니다. 앞으로는 추지 마세요. 이렇게. 네, 제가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삼삼박도 추지 마세요. 모방과 창조가 저작권료를 올렸습니다. 저작권에. 근데 추게 합니다. 아무나 쳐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